아보카도는 비타민 E와 K, 식이섬유, 오메가3, 지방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에 매우 좋은 과일입니다. 다이어트나 건강식으로 대세가 되면서 아보카도는 대중적으로 매우 인기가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이어서 아보카도 효능 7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혈압을 낮춤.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칼륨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면역력 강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C와 E가 풍부합니다. 이들 비타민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3. 다이어트에 도움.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지방산은 포만감을 높이고 식욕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4. 눈 건강 개선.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올라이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망막을 보호하고 안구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5. 뼈 건강 개선. 아보카도는 뼈 건강에 필요한 비타민 K와 칼슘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뼈의 구조와 강도를 유지하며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6. 소화 개선. 아보카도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7. 피부 개선. 피부에 좋은 비타민 A와 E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비타민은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을 공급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아보카도 오일은 피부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위에서 소개한 7가지 효능 외에도 아보카도에는 미각을 자극하는 아미노산과 면역력을 높이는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아보카도는 헬스카페에서 자주 등장하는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면 칼로리가 높아 다이어트에 부적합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을 지켜서 섭취하면 아보카도의 다양한 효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